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청 미디어교육센터 영상편집프로그램 사용법 온라인 교육 중급과정 사 차시입니다. 지난 차시에서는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활용한 다양한 효과들, 오프닝, 클로징 느낌의 영상을 만들어봤고 특정 대상을 따라다니는 효과를 구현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자막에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이용해서 변형 효과에 해당 효과를 적용해서 날아오는 형태의 자막을 만들고 그것을 프리셋으로 만들어서 효과에서 우리가 필요할 때 드래그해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배속과 역재생의 개념을 이해하고 영상에 적용할 수 있다. 배속이라고 하는 것과 역재생 무엇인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개념적으로 조금 더 살펴보고 프리미어 프로에서 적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fast motion과 슬로우 모션의 사용 예를 이해한다. 배속을 통해서 조정할 수가 있는데 어떨 때 사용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세 번째, time remapping의 개념을 이해하고 예제 영상에 적용할 수 있다. 조금 어려운 용어가 나왔죠. Time remapping이라고 하는데 시간을 우리가 재구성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뒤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배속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배속이라고 하는 것은 속도가 원래에 비해 그 수치만큼 빠름을 이르는 말이죠. 그래서 몇 배속, 아니면 곱하기 몇, 몇 퍼센트 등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 단위가 다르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속도인지 감을 잡아주시면은 어떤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든 간에 배속 기능을 사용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배속으로 표현을 하면은 지금처럼 표현할 수가 있겠죠. 촬영본과 동일한 속도 일 배속, 두 배의 빠른 속도라면은 이 배속, 열 배면 십 배속. 느린 속도로 간다면은 절반 속도 영 점 오 배속, 십분의 일인 속도 영 점 일 배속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까요? 각각 곱하기 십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십. 캡컷 같은 프로그램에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 퍼센트로 표현하는 방식을 프리미어 프로에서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위가 다르더라도 몇 배속인지 감을 잡을 수 있으면은 속도 맞춰서 배속을 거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두 번째, 역재생인데요. 역재생이라는 것은 동영상이나 소리 등을 반대로 재생한 걸 의미하죠. 리버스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시간을 되감는 효과입니다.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배속을 거는 곳과 또 역재생을 거는 곳 효과가 동일한 곳에 있기 때문에 프리미어 프로에서 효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편집하던 시퀀스에서 이어서 살펴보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의 시퀀스를 새로 만들어 보도록 하건데 공팔 번 소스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소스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신 후 클립에서 새 시퀀스 만들기라는 거를 해주시면은 이 팔 번 영상과 동일한 해상도 그리고 프레임 레이트로 시퀀스가 만들어지게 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영상 이름과 동일하게 시퀀스가 만들어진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고, 덜 헷갈리게 이름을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퀀스 이로 변경해 둘게요. 그러면은 분유를 타는 영상이죠. 그 뚜껑을 열고 스푼으로 분유통에 분유를 담는 그런 장면인데 배속을 걸어 보도록 할게요. 배속은 오른쪽 속도 조정에서 하거나 또는 클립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면은 중간에 속도 지속 시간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둘 중에 더 편한 걸 눌러주시면 되고, 이 항목을 열어주시면은 클립 속도 지속 시간을 조정할 수 있는 설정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속도는 백 퍼센트 기본으로 되어 있죠. 이 배속을 건다고 하면은 이백 퍼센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백을 입력하고 재생을 해볼게요. 그리고 실제로 이 타임라인 상에서 시간이 줄어들고 늘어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재생을 하면은 두 배 속도로 빠르게 분유를 타겠죠. 그리고 사 배속을 해볼게요. 사백 퍼센트. 그럼 역시 또 절반의 길이가 줄어들게 되고 빠르게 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원래 속도 백 퍼센트로 돌린 다음에 이번에는 역재생을 한번 해볼 텐데, 역재생은 역시 똑같은 속도 조정 또는 우측 클릭해서 속도 지속 시간 메뉴에서 역방향 속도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체크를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반대로 재생할 수가 있어요. 분유를 다시 가져다 놓는, 어우, 그죠? 이런 마술 같은 재밌는 장면들을 연출할 수 있는 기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종이들을 뭐 찢거나 뭐 칼로 자르거나 그런 레몬 같은 것들을 이렇게 다시 붙이거나 이런 것들을 역재생을 통해서 어, 재밌게 만들어 볼 수 있는 기능이 되겠죠. 역재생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또 하나 있어요. 역방향 속도를 체크해서 적용을 했지만 재생 속도를 마이너스로 가면 어떻게 되죠? 반대로 재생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백을 입력하면은 역방향으로 두 배속, 이 배속 재생이 될 겁니다. 마이너스 이백. 그러면 일단 이 배속이고 역방향이 걸리게 되겠죠. 속도 조정창을 확인해 보면은 역방향 속도의 체크가 돼 있고 이백 퍼센트로 분리가 저절로 됩니다. 그래서 더 적용하기 편한 방식대로 여러분들이 역방향이나 배속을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배속을 이용해서 fast motion과 슬로우 모션을 만들 수가 있는데, fast motion이라고 하는 것은 화면에서의 움직임이 실제보다 빠르게 보이도록 하는 기법, 그러니까 백 퍼센트보다 일반적으로 높은 퍼센트로 재생하는 영상을 의미하게 되겠죠.
그래서 초기 영화에 희극적인 효과를 내거나 긴 시간을 짧은 시간 내에 표현할 때 사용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방 같은 데에서 이런 방에서 카메라가 고정되어 있고 어떤 사람이 뭐 이것도 하다가 옆에서 막 이것도 하고 이렇게 뭔가 희극적인 효과 같은 것들을 내거나 할 때 사용하거나, 또는 해가 떠서 진다든지 달이 떠서 진다든지 사람이 빠르게 막 왔다 갔다 한다든지 긴 시간의 흐름을 짧게 압축해서 보여주고 싶을 때 주로 fast motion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fast motion 같은 경우는 두 가지 timelapse, hyperlapse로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 fast motion 기법 중에 timelapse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고정된 상태로 오랜 시간 촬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동영상으로 촬영하기도 하고 사진을 시간 간격에 맞춰 촬영한 다음 인터벌 촬영으로 촬영한 다음에 그 사진을 영상처럼 한 프레임 프레임 붙이는 식으로 만들기도 하고, 또는 아예 촬영 모드 자체를 우리 fast motion 또는 뭐 타임랩스로 설정하고 촬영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타임랩스에 움직임이 추가되면은, 카메라가 움직이면서 타임랩스를 촬영하게 되면은 hyperlapse라고 하는데, 스마트폰에 보면은 크게 구분 없이 뭐 timelapse, hyperlapse가 있기 때문에 개념적으로 여러분들이 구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슬로우 모션입니다. 슬로우 모션은 실제보다 느린 속도로 재생하는 기법을 의미를 하죠. 특정 순간이나 동작을 강조합니다. 스포츠 같은 데에서도 뭐 축구라고 한다면은 공을 차려는 그 순간이라거나 골키퍼가 공을 막으러 이렇게 날아가는 순간이라거나 임팩트 있는 순간들을 슬로우로 천천히 표현을 하면은 임팩트 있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적용하는 방법은 속도 지속 시간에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속도 조정해서 다시 원래 백 퍼센트로 돌리고요. 백 퍼센트보다 빠르게 한 사백 퍼센트 다시 재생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실제 속도보다 빠르게 보여주는 fast motion이 되는 거겠죠. 반대로 슬로우 모션은 백 퍼센트보다 느리게 절반 속도 오십 퍼센트로 재생을 해볼게요. 천천히 재생되도록 하는 기법입니다. 특정 장면을 강조해서 보여주거나 임팩트를 남기고 싶을 때 슬로우 모션을 사용하게 되겠죠. 그리고 클립의 속도를 조정하는 또 하나 방법을 설명드릴 텐데, 기본 선택 도구에서 in점이나 아웃점부터 클립 길이를 드래그해서 줄이면은 잘라지게 되죠. 자르는 트림 도구가 적용이 되는데, 마우스 도구를 여기에 있는 속도 조정 도구로 선택을 하고 단축키로 R입니다. 조정을 해주시면은 줄이시는 길이에 맞춰서 재생 속도가 알아서 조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 클립이 있고 뒤에 클립이 있어요. 어떤 하나의 영상을 이 중간 길이에 맞춰서 넣고 싶은데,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이렇게 클립이 두 개 있다고 해볼게요. 근데 이 클립 길이가 뭐 제각각입니다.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클립의 길이를 이 중간 길이의 속도로 딱 맞춰서 넣고 싶을 때 R 단축키를 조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R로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은 퍼센트가 딱 맞게 조절이 됩니다. 시간을 일일이 몇 프레임인지 계산할 필요 없이 속도 조정 도구로 편하게 만드실 수가 있고요. 또는 속도 조정 항목에서 지속 시간으로 설정할 수도 있어요.
이 영상 클립을 예를 들어 일 초 이십 프레임 동안 재생되게 한다라고 하면은 퍼센트가 저절로 계산이 됩니다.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도 속도 조정 때 여러분들이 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방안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더 고퀄리티의 슬로우 모션을 만들기 위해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전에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 배속 영상은 일 초에 몇 프레임 재생되는 걸까요? 어렵죠? 끊기지 않는 프레임 레이트가 스물네 장이라고 했으니까 스물네 장인 것 같기도 하고 서른 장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예순 장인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정답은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설정한 또는 생성한 시퀀스의 프레임 레이트에 따라 다릅니다. 이십사로 만들었으면 이십사가 되는 걸 거고요. 삼십으로 만들었으면 삼십, 육십이면 육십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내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시퀀스의 프레임 레이트가 몇인지 알아두시면은 슬로우 모션을 부드럽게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삼십 프레임 시퀀스에 삼십 프레임 영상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일 초에 몇 장이 재생되는 거죠? 서른 장이 재생이 됩니다. 삼십 개의 칸에 삼십 장이 딱 알맞게 들어차기 때문에 끊기지 않는 영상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에 슬로우 모션을 걸 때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에 오십 퍼센트의 속도로 재생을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영상이 삼십 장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열다섯 장만 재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뚝뚝 끊기는 부드럽지 못한 슬로우 모션이 만들어지게 돼요. 유튜브 등에서 영상을 보다 보면 가끔 슬로우 모션이 엄청 부드러운 영상도 있는데 부드럽지 못하고 끊기는 듯한 느낌을 주는 슬로우 모션을 종종 보셨을 거예요. 그 이유가 지금처럼 시퀀스랑 보통 영상의 프레임 레이트가 일치하죠. 그 상태에서 슬로우 모션을 걸어버렸기 때문에 끊기는 슬로우 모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삼십 장을 채워야 되는데 삼십 장에서 오십 퍼센트 속도로 재생했기 때문에 절반이라든지 그 퍼센트 건 만큼밖에 장수를 채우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부드러운 슬로우 모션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시퀀스의 프레임 레이트를 채울 수 있는 장수가 슬로우 모션을 걸어도 충족된다면 되겠죠. 즉, 재생 속도를 낮춰도 시퀀스의 프레임 레이트 최소 프레임을 충족할 수 있으면 부드러운 슬로우 모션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삼십 프레임 시퀀스에 육십 프레임 레이트로 촬영한 영상을 가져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백 퍼센트로 재생을 하면은 삼십 프레임 시퀀스이기 때문에 삼십 장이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삼십 프레임 영상일 때랑 육십 프레임 영상일 때 차이가 없는데 여기에 오십 퍼센트 슬로우 모션을 걸면은 오십 퍼센트로 재생해도 육십 장이었기 때문에 삼십 장이 재생이 되죠. 채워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부드럽게 슬로우 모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예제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차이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어로 돌아오셔서 예제 영상을 불러올 건데 예제 영상 받아주신 실습 파일 중에서 오 번 이티씨 폴더에 가시면은 삼십 프레임 영상과 육십 프레임 영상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 영상에 사용됐었던 두 가지 영상인데 다른 버전으로 따로 출력을 한 영상이에요. 그래서 두 개를 선택하고 열기를 눌러서 불러주신 다음에 주의하실 거, 삼십 프레임 영상에서 우측 클릭을 한 다음에 시퀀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삼십 프레임 시퀀스의 영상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삼십 프레임 시퀀스이고요. 여기에 삼십 프레임으로 촬영된 영상이 불러와진 상태입니다. 그냥 재생을 하면은 끊김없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정상 속도로 재생이 되는 건데 여기에 오십 퍼센트로 속도 조정을 해볼게요. 속도 조정 들어가서 재생 속도를 오십 퍼센트를 입력을 하고 재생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몇 장이 재생되는 거죠? 열다섯 장. 그래서 뚝뚝뚝뚝 끊기는 느낌의 슬로우 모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끊기는 이유 아시겠죠? 삼십 장이 채워줘야 되는데 영상 자체가 삼십 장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로 재생하면은 열다섯 장밖에 채울 수가 없는 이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육십 프레임 영상을 불러와서 슬로우 모션을 걸어볼까요? 이 시퀀스 그대로 육십 프레임 영상을 뒤에 불러와 주시고요. 이 육십 프레임 영상에서 속도 조정을 들어간 후에 오십 퍼센트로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자체가 육십 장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로 재생해도 몇 장이 재생되죠? 삼십 장이 다 재생됩니다. 즉 삼십 프레임 시퀀스에 삼십 장을 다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슬로우 모션이 재생이 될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모션이 부드러운 거 보이시죠? 그래서 앞에 삼십 장 영상과 비교를 하면은 뚝뚝뚝 끊기는데 육십 프레임 영상은 부드럽게 커피가 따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드러운 슬로우 모션을 얻고 싶다라고 하면은 촬영본의 프레임 레이트와 시퀀스의 프레임 레이트의 상관관계를 잘 이용하셔서 고속 촬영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프레임 레이트를 높여서 촬영을 하고, 어, 시퀀스에서 알맞게 퍼센트를 조정하시면 되고, 일반적으로 이십사 프레임 시퀀스에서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한 영상을 가져오면은 사십 퍼센트까지 슬로우 모션을 적용해도 끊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백이십 프레임으로 촬영한 영상이라면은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까지 조정해도 되겠죠. 즉 오 배 느린 슬로우 모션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게요. 이런 상관관계를 잘 알아두시면은 차별화된 부드러운 슬로우 모션을 만들 수가 있겠죠. 사실 이번 차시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이 내용은 아닙니다. 배속과 역재생 개념 자체는 초급 과정에서 다뤄도 될 정도로 기본적인 내용인데 그것들을 활용한 time remapping이라는 효과를 소개해드리려고 앞에 내용을 좀 설명드려봤어요. Time remapping이라고 하는 것은 가속과 감속 등을 활용해서 시간의 흐름을 자유롭게 조절하는 편집 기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영상의 속도를 특정 구간마다 다르게 설정해서 어디는 빠르게 재생되고 어디는 느리게 재생되는 것을 time remapping이라고 합니다. 우리 예제 영상에서도 커피를 따르는 구간이라거나 아니면은 아기가 이렇게 점프를 뛰는 그런 구간이 있었는데 어디는 빠르고 어디는 느리게 재생되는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런 기법을 우리가 time remapping이라고 합니다. Time remapping 효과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프리미어 프로에서 확인해 볼게요. 프리미어로 돌아와서 십사 번 슬로우 영상을 통해서 time remapping 효과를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요. 클립에서 새 시퀀스 만들기를 해주시면은 이 영상과 동일한 해상도 프레임 레이트로 시퀀스가 만들어지게 되고 여러분들이 두 가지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이 클립 보면은 비디오 부분에 이 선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이 영상 위치 옮기려다 보면은 이 선이 조정됐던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선을 드래그하면은 숫자가 조정되는데 이거 혹시 뭐가 조정되는지 여러분들 해본 적 있으신가요? 이 숫자가 내려가면은 불투명도가 조정됩니다. 속성 패널에서 불투명도가 내려가거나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역시 조정되겠죠. 그래서 이걸 높이면은 타임라인 상에서도 혹은 속성 패널에서도 조정이 되게 되는데 이거를 클립 키프레임 표시라고 합니다. 이 수치를 속도로 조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주시고 가장 아래쪽 메뉴에 보면은 클립 키프레임 표시라고 있는데 이게 지금 불투명도로 돼 있기 때문에 아까 드래그를 했을 때 불투명도가 조정되는 거였어요. 저희는 그 아래쪽 시간 다시 매핑해서 속도로 변경해 주시면은 모양이 지금처럼 변하게 되고요. 첫 번째 지금처럼 속도로 변경해 주시기. 두 번째는 브이 원 트랙을 높게, 높이를 넓혀 주셔야 되는데 이 사이에 마우스를 올리고 드래그를 해주시거나 또는 이 공간 브이 원 공간에서 Alt키, 맥에서는 옵션 키를 누르고 휠을 조정해 주시면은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타임라인 상에서 이 키프레임 추가 버튼이 보일 때까지 그 높이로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을 보면은 일단 구간을 나눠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마우스로 scrubbing 하시면서 어느 구간은 빠르게 재생하고 어느 구간은 느리게 재생할지를 먼저 나눠주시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은데, 일단 이렇게 따르려고 내려오는 이 구간까지는 정상 속도로 재생이 돼도 좋을 것 같고 커피가 나오는 이 구간에 슬로우가 걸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키프레임 표시를 눌러서 영상을 나눠볼게요. 실제로 잘라진 건 아니고 구간이 나눠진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적당 시간 동안 슬로우로 재생이 되다가 그리고 다시 뒤에는 원래 속도로 재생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적당한 구간 뒤로 와서 나눠주시면 되고요. 이 앞부분은 좀 빠르게 재생해 볼게요. 그래서 아까 오백 퍼센트가 정상 속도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백 퍼센트로 퍼센트를 올려서 재생해 주시고요. 이 부분은 슬로우 그대로 백 퍼센트, 원본이 슬로우니까 백 퍼센트가 슬로우인 거겠죠. 백 퍼센트 재생 속도 그대로 두고 마지막으로 잘라진 이 구간에서는 재생 속도를 높여서 아예 한 천 퍼센트로 재생을 해볼까요? 좀 빠르게 빠르게 커피를 따르는 것처럼 보일 수 있도록 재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나눠졌는데 지금 나눈 이 상태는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은 이 부분은 오백 퍼센트로 재생이 되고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은 오백 퍼센트, 이 부분은 백 퍼센트, 이 부분은 천 퍼센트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상태로만 두면 사실 뭐랑 똑같은 거냐면은 영상을 이렇게 이 층에 불러왔을 때 오백 퍼센트로 조정을 해서 여기 지점에서 한번 자르고, 그리고 다시 여기는 백 퍼센트로 조정하고 여기 구간에서 자른 다음에 천 퍼센트로 조정하고, 이거랑 똑같은 거죠. 그죠? 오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 다음 천 퍼센트 똑같은데 여기서 이제 부드럽게 감속과 가속이 걸릴 수 있도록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이 여기 부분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회색 넥타이처럼 생긴 부분에 마우스를 올리시면은 마우스 모양이 변하게 됩니다. 양쪽 검정 화살표가 나타나는데 이 상태로 드래그를 하면은 서서히 줄어들고 서서히 늘릴 수 있게끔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오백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서서히 줄어들다가 백 퍼센트로 재생되다가 다시 천 퍼센트까지 서서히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만 재생해도 영상이 나쁘지 않아요. 한번 볼게요. 원래 속도로 재생되다가 천천히 슬로우가 걸렸다가 그리고 다시 빨라지는 이런 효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자로 내려오는 거는 선형 보간이죠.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에서 봤었던. 그래서 이거를 Bezier로 바꿔주면 효과가 좀 더 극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Bezier로 바꾸기 위해서 이 회색 나눠진 부분을 선택하시고 나서 파란색으로 점이 세 개 찍히는데 위, 아래 동그란 점 중에 아무 점이나 잡고 드래그를 하면서 이렇게 그래프를 둥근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둥글게. 그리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둥글게. 가속과 감속이 부드럽게 걸리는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겠죠. 그리고 재생을 하면서 슬로우 걸리는 지점을 좀 더 세밀하게 위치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커피가 따라지는 지점에서 딱 걸리면 좋을 것 같아서 좀만 더 당겨서 구간을 조정해 볼게요. 그러면 딱 따르는 이 지점에서 슬로우 모션이 걸린 걸 볼 수 있고, 좀 빠른 재생이 빨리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앞으로 당겨와서 이 구간을 짧게, 그리고 재생을 해보면은 자, 정상 속도로 재생이 되다가 커피를 따르는 순간에 슬로우 모션이 걸렸다가 다시 빠르게 따르는 이런 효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구간을 나누고, 그 다음에 구간 나눈 상태에서 구간의 속도를 제각각 다르게 조정해 준 다음에 이 회색 부분을 드래그해서 서서히 줄어들거나 늘어나게 만들고 선형의 모습을 Bezier로 바꿔준다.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적용을 해볼게요. 다른 클립에 이십사 번 클립에서 역시 클립에서 새 시퀀스 만들기를 해볼게요. 어떤 클립이냐면은 아기가 이 장난감에서 열심히 놀고 있는 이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천천히 재생이 되다가 여기서 빠르게 올라오면 좋겠죠. 빠르게 휙 올라와서 다시 슬로우로 걸리는 이런 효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준비 단계. 첫 번째, 클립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클립 키프레임 표시를 시간 다시 매핑의 속도로 변경하는 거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브이 원 트랙 높이를 키프레임 표시가 보일 때까지 높여주시는 거. 그리고 타임라인은 조금 확대하면 작업이 편합니다. 이렇게 준비를 완료한 상태로 똑같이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마우스로 scrubbing 하면서 구간을 먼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슬로우로 재생이 되다가 앞에는 좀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앞에는 좀 자르고 이렇게 올라가는 시점, 올라가는 시점에 구간을 한번 나눌 거고요. 그 다음에 다 올라오면은 다 올라온 한 이 시점부터 다시 원래 속도 슬로우로 재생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누고 이 부분은 이제 원래 속도로 백 퍼센트 그대로 두고요. 여기 올라오는 구간을 한 몇 퍼센트로 재생을 해볼까요? 한 천 퍼센트? 천 퍼센트 정도로 재생을 해볼게요. 뒤에는 슬로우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러니까 구간 나누고 속도 지정하는 걸 먼저 해주셨고요. 이 회색 부분을 조정해서 서서히 늘어나고 서서히 줄어들도록 조정해 주시고 그래프 모양을 Bezier 형태로 둥그렇게 말아주시는 것까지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하면서 확인을 해볼게요. 앞에 좀 잘라내겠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필요 없는 부분이라서. 자, 재생하고 빠르게 올라갔다가 슬로우 다시 걸리는 거. 그죠? 재생도 좀 더 높여도 좋을 것 같아요. 한 천이백 퍼센트까지 높여볼게요. 그러면 다시 천천히 재생되다가 빠르게 올라와서 슬로우 걸리는 거. 그래서 극적인 효과를 볼 수가 있죠. 라영석 피디님이 speed ramping 기법 굉장히 잘 사용을 하시는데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 예능 보시면은 이 효과들이 적용된 클립들을 보고 아, 이게 speed ramping 효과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구간들이 있을 겁니다. 어떤 영상들을 사용해 주시면 좋냐면은 어떤 대상을 촬영하다가 카메라가 이동해서 그 대상을 또 촬영하다가 다시 이동해서 촬영하는 이런 움직임이 있는 영상이라거나 아니면 긴 시간 동안 같은 화면을 오래 촬영한 영상이 있죠. 예를 들어서 구름의 움직임을 고정해서 오래 촬영한 영상이라고 한다면은 구름이 천천히 이동을 하다가 이 효과를 통해서 빠르게 흘러가다가 다시 천천히 흘러가는 이런 영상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를 time remapping 또는 speed ramping이라고 부릅니다. 간단하지만 굉장히 세련된 느낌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 번 반복하면서 이 효과를 잘 적용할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역시 오늘 학습 내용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프리미어 프로에서 배속과 역재생은 속도 지속 시간에서 적용할 수 있다. 혹은 속성 패널에서 속도 조정이라는 그 메뉴를 눌러서 조정할 수 있었죠. 두 번째, fast motion과 슬로우 모션을 활용해 표현할 수 있다. Fast motion은 좀 희극적인 효과라거나 아니면 긴 시간의 흐름을 압축해서 나타낼 때 표현하거나 사용할 수 있었고, 타임랩스, hyperlapse, 고정된 건 타임랩스, 움직이면서 하는 건 hyperlapse, 이렇게 개념적인 용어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슬로우 모션은 실제보다 느리게 재생하는 거였죠. 그래서 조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보여주거나 임팩트를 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time remapping. 시간의 흐름, 구간을 나눠서 각 구간별로 다르게 속도를 재생해주고 가속과 감속이 부드럽게 걸릴 수 있도록 만들어준 효과가 바로 time remapping이었습니다. Speed ramping이라고도 부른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차시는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마스크라고 하는 것은 뭐 독립된 효과는 아닙니다. 몇몇 효과들의 부수적으로 있는 기능인데 어떤 기능인지 한번 알아보고 다양한 사용 예들이 있습니다. 사용 예를 알아보고 그리고 마스크를 활용한 예제 영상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차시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